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교독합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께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다 함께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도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기도하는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평강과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축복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나와 물 세례를 받는 중에 예수님께서 북쪽 갈릴리로부터 지금 남유다 광야로 내려오셔서 세례 요한에게 다가서서 역사적인 순간이 지금 수세의 순간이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 공생애가 시작되는 삼십 세, 그러니까 레위인이 성막을 섬길 수 있는 정년, 이 정년이 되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이르기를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 말씀에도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임하심을 보시더니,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이 합일점을 찾는 이 순간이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하늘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물, 물 땅에서는 성, 성자 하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비둘기같이 성령이 임하시는 성자, 성령, 성, 성부, 성자, 성령님이 합일점을 이루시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늘이 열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향하여 마음을 활짝 여셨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 사이에 가로막힌 담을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완전히 제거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늘이 열렸다 하면 그 전까지는 줄곧 하늘이 닫혀 있었다는 뜻도 됩니다. 생각, 생육하시고 번성하라 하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시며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그럼 언제부터 마음을 닫고 계셨던가요? 역대하 육 장 이십육 절 말씀하고도 같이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즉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한 순간부터 하늘은 하나님은 하늘 문을 닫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 앞에 나와 세례를 받으시고 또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그래서 하늘이 열렸다는 것은 제이의 아담이 탄생과 같다는 제이의 아담의 역사적 순간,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역사하심을 또렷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본체시며 세상에 보내심을 받으신 인류 구원을 위한 공생의 문턱에서 세례 요한의 수세로부터 그 수세가, 그, 예, 생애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고 육안이 보이는 하늘이 아니라 이 하늘이 열린다면 우리가 바라보는 스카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의 세계를 바라보게 하실 때에 일어난 영적 세계 하늘, 영어로는 헤븐이라고 하죠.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행전 칠 장에서도 스데반이 순교하는 현장에 그에게 하늘이 열려 주님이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을 똑똑히 보았지만 그 자리에 함께한 다른 이들에게는 전혀 볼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중 세 번에 걸쳐서 하늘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으셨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오늘 본문 중에 지금 공생애 초기의 수세식 장면에서부터 십칠 절 말씀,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이는 세례 받으시는 예수님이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하시는 음성이요 구원의 소명을 일깨워주는 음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가 예수님이 변화산에 오르시어서 그 시공간을 초월한 그 형상이 변화되었을 때 들려주신 음성.
마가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에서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니라. 이 음성은 그곳에 있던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에게 베푼 영광의 계시이며 예수 그리스도가 죄악에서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임을 확신하고 순종할 것을 격려하는 차원에서였습니다. 세 번째 들려오는 음성, 예수님이 때가 되어서 그의 십자가를 지셔야 할 그 기로에 서셨을 때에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여기 예수님의 기도는 자신을 고통에서 구해달라 함이 아니라 아버지께 오직 영광을 돌리는 그 간구였습니다. 이 기도의 응답과 같이 예수님은 지금도 영원히 영광을 누리시며 영광의 주님이심을 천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분하셨습니다. 오직 그 말씀에 충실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생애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 번 들으셨지만 특별히 환상이나 음성 듣기를 사모하지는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일종의 신비적이나 신령한 체험을 강조하는 미혹에 빠지는 경우를 어쩌면 경계하고 계셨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시시때때로 사단은 이 광명한 천사로 가장, 가장해서 할 수만 있으면 지금도 우리를 미혹하고 속이려 듭니다. 자꾸 왜 새벽 예배 가느냐고 방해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예를 들어서 덴마크 어느 교회 앞에는 멋진 대리석으로 만든 예수님의 석상이 있었는데 이 석상은 세계적으로 널리 알려진 유명한 예술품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 교회 앞을 지나가던 무신론자가 멀찌감치 떨어져서 그 석상을 바라보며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저게 무슨 유명한 석상이야? 내가 보기엔 별로인데 하며 빈정을 댔습니다. 그때 교회를 청소하고 있던 한 부인이 그에게 말하기를 좀 더 가까이 가셔서 보시지요 하며 불쾌한 감정을 감추면서 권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가까이 가서, 가서 석상 앞에 서서 바라보니 석상 밑에 말씀 한 구절이 기록되어 있더랍니다. 그 석상 밑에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입으로 중얼거리면서 또 이렇게 대답합니다. 흥, 자기에게 나오면 어찌겠다는 거야 하며 비웃으며 교회 밖으로 나왔더랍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길을 걸을 때에도 또 다른 일을 할 때에도 그 말씀이 계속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가면서 떠나가진 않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웬일일까 하고 계속 일을 하는데 도저히 이제 안 되겠어서 성전 앞에 나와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다 다 내게로 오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계속 순간 마음이 뭉클해진 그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는 기록입니다. 그래서 주여 저를 용서하소서. 결국 믿지 않던 그 무신론자가 그 한 구절의 말씀으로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하게 이르렀다는 기록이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다른 이에게 전하는 한 구절의 말씀도 그를 회개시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신실하신 음성, 그 음성을 오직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으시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이 말씀을 깨닫고 늘 묵상하며 말씀에 비춰 순종하는, 즉 삶이 예배가 되는, 그래서 이 새벽을 깨우는 복음에 부끄럽지 않도록 우리가 성경에서 그 말씀을 들으려면 간절히 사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사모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더 확실한 어떤 증거를 찾다가 간혹 잘못된 사단의 덫에 걸리는 경우도 여러 번 있습니다. 행여 비기독교인 중에 말하기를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오셨고 공자나 석가모니는 예수님보다 오백 년이 앞서 왔으니 먼저 태어나셨으니 그들이 먼저 온 성인이라고 역사적 시간을 따져서 말하는 자도 있는데 얼마나 무지한 소치라고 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육신의 몸으로 이천 년 전에 오신 것이지 말씀 로고스로서의 우리 존재는 영원 전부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그때부터 같이 계셨고 태초부터이며 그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영원한 과거요 지금도 계시기 때문에 영원한 현재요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이 그 영광 영원한 미래이심을 예배 찬송하는 우리 그 주님을 예배하는 오늘 토요일입니다. 성스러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우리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항상 예수님의 형상을 항상 묵상하면서 내일 우리 성스러운 일 주년을 맞는 우리 예배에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